요미야, 또이야! 아기들이 더 크게 소리 질러! 아기들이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질러!
집둥이들 사랑해! 자, 이제부터 포토타임! 여러분, 자리 예쁘게 앉아있어야지 절대 다치지 않아요. 자, 그럼 다들 친구들 만나러 준비됐나? 네! 그럼 친구들 만나러 출발!
기소를 사용하시면 경고 퇴장 처리됩니다. 자, 동의하신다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자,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네. 자, 그럼 게임. 그리고 손가락을 펼쳐서 나온 수의 합친 값이 제가 제시한 숫자와 동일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럼 선곡을 결정하겠습니다. 자, 팀 대표 나와주세요. 자, 가위바위보로 결... 조용히 하셨습니다. 자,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자, 네, 선곡 결정해주세요.
구공하겠습니다.
자, 그럼 팀 대저택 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팀 대...
오, 재밌겠는데? 그리고 생각해봐. 우리 나이 다섯, 내일은 혼자 오, 맞아.
Welcome to Ladies Game World!
티비 공연 재밌게 봤습니다. 짜잔! 인형이랑 방송건 또 키링 같은 샀습니다. 이렇게 끝났고요. 여기도 여기도 집사티비 공연 많이 오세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집사티비 공연 많이 놀러 오세요. 안녕!